안녕하세요. Sunday Island입니다. 오늘은 수채화 기초 강좌 22번째로 4가지 노을 풍경을 준비했어요. 오랫만에 다이소 고체물감으로 그려볼게요. 오늘 사용할 재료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로 종이 테두리와 십자 모양으로 붙여 종이를 4등분 해주세요. 언제나 말씀드리는 건데요. 다이소 고체물감은 최소의 재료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어떤 수채화 물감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첫 번째 칸부터 노을 하늘을 칠해볼게요. 맨 위부터 빨강으로 칠하고 노랑으로 이어서 칠해줘요. 이때 빨강과 만나는 부분을 붓으로 잘 이어주세요. 노랑 물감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고 동그라미 바깥쪽을 칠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태양이 그려졌죠? 종이가 아직 젖어있는 상태에서 주황색으로 태양이 있는 중간 가로 라인을 남기고 위아래로 칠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종이가 일어나는 문제를 겪게 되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붓으로 종이를 너무 많이 문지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붓터치를 최소한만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두 번째 칸에는 오른쪽으로 해가 지는 풍경을 그려볼 건데요. 노랑으로 시작해서 보라색까지 사용해 볼 거예요. 물감을 적게 물을 많이 사용하면 좀 더 수채화의 투명한 물맛을 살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색을 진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가로 방향으로 붓터치를 사용하면서 부드럽게 이어지도록 해줍니다.
팔레트에서 진한 파랑과 분홍색을 혼합하면 보라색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파랑의 양을 좀 더 많이 섞으면 청보라색, 분홍색을 더 많이 섞으면 붉은 보라색이 만들어져요. 종이가 아직 젖어 있는 상태에서 그림의 윗부분에는 구름을, 아랫부분에는 물에 비친 하늘을 상상하며 보라색으로 터치를 넣어주세요. 이제 드라이어로 그림을 말려주고 풍경을 완성해 볼게요. 첫 번째 풍경에는 산을 그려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빨강색으로 멀리 있는 산을 먼저 그려주고 앞쪽의 산은 빨강과 파랑을 섞어 좀 더 어두운 색으로 그려줄게요. 산 너머로 해가 지는 장면으로 맨 앞쪽 산과 나무는 역광으로 거의 검게 보이는 풍경으로 그려줄 거예요. 가깝고 먼 느낌이 잘 표현되었죠? 앞쪽 산등성이에 나무 몇 그루를 작게 그려 완성해 줄게요. 두 번째 풍경에는 양 끝으로 땅과 바위를 그려서 하늘과 물의 경계를 표현해 줄 거예요. 오른쪽 바위는 약간 밝은 색으로 칠해서 햇볕을 받고 있도록 표현해 주었어요.
이렇게 해주면 하늘과 물의 경계가 생기죠. 바위 아래에 물결을 그려주고 하늘에 새를 그려줍니다. 작은 물체를 그릴 때는 그림이 번지지 않도록 물을 적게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두 개의 풍경이 완성되었어요. 세 번째 칸에는 노란색 노을 풍경을 그려볼게요. 먼저 노란색으로 칠해주고 아래쪽에는 주황색으로 이어지도록 그라데이션 해주었어요. 종이가 아주 촉촉히 적셔져 있는 상태에서 구름을 그려주는데요. 주황색으로 붓터치를 넣어 구름 모양을 만들어줘요. 종이에 스며들면서 번지는 것이 보이죠? 주황색으로만 그리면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분홍색과 빨간색도 사용해주세요. 그림이 거의 마른 상태에서 그려놓은 구름의 안쪽에 보라색으로 칠하며 명암을 표현해 주는데요. 보라색은 파랑과 분홍 또는 빨강을 섞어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이때는 연하고 투명하게 칠해지도록 물감을 적게 물을 많이 섞어서 사용해 주세요. 그림 아래에는 바다를 그려줄게요. 파랑색으로 투명하게 물결을 그리면서 배경색을 잘 남기도록 합니다. 노랑 노을이 바다에도 비치는 것처럼 보이도록이요.
하늘에는 일렬로 줄지어 날아가는 새들을 그려주었어요. 이제 마지막 칸만 남았는데요. 오렌지와 분홍색을 혼합해서 만들 수 있는 다홍색 노을 풍경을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큼직큼직하게 터치를 넣으며 저절로 번지는 대로 그려보았어요. 그림의 윗부분에는 빨강과 파랑으로 어두운 구름을 표현해 줄게요. 그림을 완전히 말린 후 빨강, 파랑, 초록을 혼합한 색으로 나무들을 그려주세요. 빨강, 파랑, 초록 중 빨강을 많이 넣으면 붉은 느낌이 강하고 파랑을 많이 넣으면 차가운 푸른 느낌이 강하고 초록을 많이 넣으면 녹색 느낌이 많이 드는 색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색을 사용해주면 나무들이 알록달록하면서도 조화롭게 표현돼요. 마지막으로 나무로 날아오는 새를 그려 완성했어요. 이렇게 해서 다이소 물감으로 4가지 노을 풍경을 그려보았습니다. 노을 풍경은 연습용으로 그려보기에 아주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수채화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그려보시기 바래요. 다양한 색상을 사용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 그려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